나눔도시 경산에서 펼쳐지는 범시민 기부문화축제인 이공이삼 꽃피다 기부데이 행사가 경산 실내체육관 어귀마당에서 열렸습니다. 명품 경산대추와 지역 농특산물을 홍보하기 위한 제십이 회 경산대추축제 농산물 한마당 행사가 경산 실내체육공원 어귀마당에서 펼쳐졌습니다. 경산시의회는 하반기 첫 의사 일정인 제이백사십팔 회 임시회를 열어 민생 관련 각종 의안을 상정 처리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이공이삼 꽃피다 기부데이 행사가 이십일 일 경산 실내체육관 어귀마당에서 열렸습니다.
한마당 축제를 진심으로 또 축하를 드립니다.
기부데이는 시민들이 기부 문화를 보다 친숙하게 접하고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자는 취지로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경산에 좀 많이 주시면은 우리 경산시
육 회를 맞는 올해 기부데이 행사는 나눔이 있는 곳, 행복이 있습니다라는 주제로 기념식, 현장 모금 캠페인, 벼룩시장, 플리마켓, 체험부스 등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기념식에서는 착한 나눔도시 문화 확산에 기여한 공로로 이십여 명의 시민들이 표창을 수상했고, 경산시청 공무원 노동조합은 착한 일터 모금액으로 지역 저소득 아동 청소년들을 후원했습니다. 또 지역의 다양한 기관 단체의 성금 기탁이 이어졌고 많은 시민들이 현장 모금에 참여하며 기부문화 활성화에 힘을 보탰습니다. 제십이 회 경산 대추축제 농산물 한마당 행사가 십사 일과 십오 일 양일간 경산 생활체육공원 어귀마당에서 펼쳐졌습니다. 사단법인 한국후계농업경영인 경산시 연합회가 주관하는 이 축제는 전국 최대 생산량을 자랑하는 경산 대추와 지역 우수 농특산물을 홍보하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축제는 대추, 농특산물 홍보 판매, 한복 패션쇼, 평생학습 동아리 경연대회 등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특히 대추 할인 판매, 대추 묘목 나눔 등 경산 대추와 농특산물을 직접 맛보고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돼 관람객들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경산시 경산 대추가 진출할 원래 사실은 보험사고
한편 산림청 지리적 표시제 제구 호 등록 상품인 경산 대추는 천혜의 환경과 최적의 기후 조건에서 재배되고 있으며 전국 일 위의 생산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경산시의회는 십팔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육 일간 제이백사십팔 회 임시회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첫 의사 일정인 이번 임시회에서는 조례안과 일반 안건, 주요 사업장 현지 확인, 시의원 오 분 발언 등이 다뤄졌습니다. 십팔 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 임시회 회기를 결정한 후 십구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또 상임위를 거친 안건들은 이십삼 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하고 임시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이번 임시회에서는 경산시 의안의 비용 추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포함 비회기 동안 미뤄져 왔던 삼십여 건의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이 상정 처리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산시는 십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울산 유통센터에서 이천이십삼 경산 우수농산물 대도시 홍보 판촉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산 농산물 브랜드인 옹골찬과 농산물을 대도시에 홍보하고 안정적인 판매망을 구축하기 위해 샤인머스켓 출하 시기에 맞춰 열게 된 행사입니다. 시는 농협 경산시 연합사업단과 함께 농산물 시식 행사와 특가 판매를 통해 경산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의 우수한 품질을 알려 도시 소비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십일 일 현장에서 열린 개회식에는 조현일 시장, 박순득 시의회 의장, 지역 농협조합장 등 지역 단체장들이 현장을 찾아 지역 농산물 홍보에 힘을 보탰습니다. 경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십팔 일 경산 실내체육관에서 제십삼 회 경산시 여성활성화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일상을 평등으로 모두가 행복한 경산이라는 슬로건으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지역 스물한 개 여성단체 회원 구백여 명이 참여해 식전 공연, 한마음 운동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즐기며 친목을 쌓았습니다. 한편 지역 스물한 개 여성단체로 구성된 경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매년 사회복지시설 급식 봉사, 이웃돕기 성금 마련 바자회, 전통시장 이용 캠페인 등 다양한 봉사활동으로 지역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십구 일 경산시는 재인도네시아 한인회 박재한 회장과 배우 박재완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박재한 회장은 인도네시아 자바팔레스 호텔 대표로 재인도네시아 한인회장을 맡아 한인 간 유대감 형성 및 자긍심 고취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구 출신인 박재완 씨는 천구백구십오 년 영화 영원한 제국으로 데뷔했으며 기생충, 비상선언, 모범택시, 각종 드라마와 씨에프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했습니다. 새롭게 위촉된 홍보대사들은 각 분야에서 고향을 알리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정부가 다자녀 가구 기준을 기존 세 자녀 이상에서 두 자녀로 완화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두 자녀 가정은 어떤 혜택을 얻게 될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대한민국 엄빠들 자녀 양육 부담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팔을 걷어붙였어. 가장 큰 변화는 정부가 다자녀 가구 지원 기준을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완화한 거야. 그럼 앞으로 두 자녀 가정은 어떤 혜택을 얻게 될까? 우선 주택 청약 기회가 늘어나 십일월부터 두 자녀 가정도 공공분양주택 다자녀 특별공급 청약을 신청할 수 있어. 두 자녀 가정은 자녀수 배점을 이십오 점 받을 수 있는 거야. 두 번째로 세제 혜택도 빵빵해진다고. 자동차 취득세 감면 대상이 세 자녀 이상 가구에서 두 자녀 이상 가구로 확대될 예정이야. 게다가 교육과 문화 혜택도 가득해. 일부 지자체에서 내년부터 초중고 교육비 지원을 두 자녀 가구로 확대하고 지자체별 다양한 양육 지원 정책도 마련해. 또 국립극장이나 미술관의 다자녀 할인 기준도 두 자녀로 통일되지. 그동안 다자녀 가구는 해당하지 않았던 돌봄 영역의 지원도 확대돼. 초등 돌봄교실 지원 대상에 다자녀 가구가 우선적으로 포함돼. 아이돌봄 서비스도 자녀 수를 고려해서 본인 부담금 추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대한민국 엄빠 서포터즈로 나선 정부가 앞으로 다둥이 가정을 위한 어떤 혜택을 준비할지 기대해보자고.
이공이삼 경북 대표 관광상품 왕중왕전 공모에서 경산시와 청도군이 함께 기획한 권역 연계 상품이 왕중왕에 선정됐습니다. 경산시 자원봉사센터는 범시민 나눔 캠페인 다시 추석을 통해 시민들이 기부한 물품으로 나눔 상자 사백여 개를 마련해 지역 복지기관에 전달했습니다. 경산시는 십이일 가족과 함께하는 신규 공무원 임용식을 열어 공직생활에 첫발을 내딛는 새내기 공무원들의 밝은 앞날을 응원했습니다. 경산시의 새 도시 브랜드가 공개됐습니다. 스스로 빛을 발하는 항성의 형태로 세상을 이끄는 젊고 활기찬 도시를 이미지화한 것인데요. 앞으로 거침없이 뻗어나갈 우리시 경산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